두 종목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내용이 있는지를 바라보면은 앤씨앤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 제목이 오, 정말 매력적이더라고요. 자율주행 반도체 업체를 싸게 살 수 있는 기회. 요즘에 자율주행에 대한 이슈가 상당히 많이 나왔는데 이 박진영 애널리스트님께서 제목을 참 잘 지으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딱 지켜보니까 뭔 내용이 있는지 보니 이 연결 기준 흑자전환 시점이 나가고 있고, 그리고 넥스트칩 자회사죠. 실적 성장, 전방 사업의 본격적인 수요 확대 시점으로 현재 판단이 되고 있기 때문에 지켜보자. 그러니까 본격적으로 올라가기 시작을 하면 지금 위치가 싼 가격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 같은데, 보다 자세한 내용을 여기 아래 보면은 앤씨앤 같은 경우에는 반도체 플러스 블랙박스다 라고 얘기를 하죠. 이 영상 보안형 카메라 솔루션 공급을 하고 있고 블랙박스 같은 것도 공급을 하고 있는데 시장 성장률이 연평균 십사 퍼센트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엠에스 확대 십구 년 삼십삼 퍼센트 추정이라고 하는데 이 아랫부분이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내용일 거예요. 넥스트칩 같은 경우에 자율주행 차량 구현에 따라 환경을 인지하는 담당 센서, 여기 장착의 필요성이 확대가 되면서 이 현재 넥스트칩이 갖고 있는 부품들이 나름 주목을 받고 있다. 그래서 굉장히 싸게 살 찬스라고 하는데 문제가 있어요. 문제가 있습니다. 칠월 말에 전환사채 전환 청구 일정을 앞두고 있대요. 매도 물량 분명히 나오겠죠. 얼마인가 아래로 쭉 내려가서 보니까 보이시나요? 지금 이게 단위가 억 원이거든요. 백칠십오억 원이에요. 액수도 굉장히 큽니다. 저 조정 이거 <laughs> 걱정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 자, 근데 재료는 좋잖아요. 조정 나오고 봅시다. 어떠세요, 여러분? 근데 조정이 나오면 시간이 좀 필요하긴 하거든요, 아래서 횡보하는. 근데 이 전환사채 발행하고 전환하고 그리고 나서 조정 어느 정도 보여준 다음에 재료 좋네? 어, 그럼 그 다음에 봐야지. 약간 이런 식으로 지켜보는 게 어떨까요? 그 전에 올라가면 어쩔 수 없는 거고. 저는 긴 호흡으로 보는 걸 추천을 드린다. 이 재료만 봤을 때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은 리메드라는 종목이에요. 리메드. 글로벌 전지약 시장이 이천이십육 년 삼백팔십억 달러 규모. 그러니까 이걸 단순하게 십억 달러를 일조로만 계산을 한다라고 해도 삼십팔 조고 환율 생각하면 대략 한 사백, 아니 사십 조? 사십 조 정도 생각할 수 있겠죠.
예, 안주원 애널리스트님께서 작성을 해주신 내용인데, 이렇게 큰 시장의 리메드는 국내에서 전자약 선두주자다라고 해요. 다양한 부분으로 사용이 가능하고, 뭐 당뇨, 비만, 항암, 거기에다가, 어, 자기장 기술을 기반으로 뇌질환, 만성 통증, 에스테틱까지 다 사용을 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티엠에스 같은 경우에는 설립 초기부터 집중 연구해온 사업부로 뇌졸중, 치매 등 뇌질환 관련 치료 영역으로 확장을 해나가고 있어서 지속적인 관심이, 예, 필요하다라고 하고, 씨엠, 씨에스엠에스는 현재 쿨톤 외에 다양한 제품을 통한 매출 발생이 이루어지고 있는 등 다양한 제품 라인업을 기반으로 지속적인 매출 발생 구조 또한 확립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에 대한 영향으로 흑자전환 얘기가 나오고 있죠. 흑자전환. 지금 이 분기 실적이 십억 원 흑자전환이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음, 어느 정도 사업이 궤도에 오르고 있구나 라는 정도로 생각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쭉 내려보면은 다양한 뭐 매출의 증가, 그리고 여기 보이시죠? 국내 유일한 전자약 상장사다라고 합니다. 관련 기술도 많이 확보를 하고 있는 만큼 이 특허에 대한 나중에 뭐 로열티 이런 것도 챙겨볼 수 있는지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 걸 봐서는 이 리메드 충분히 미래 시장이랑 엮어서 보았을 때 재료적으로 상당히 좋다라고 말씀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앤씨앤 같은 경우에 오, 아, 오늘 아까 제가 봤을 때보다 조금 오른 것 같은데 이 느낌일까요? 아, 맞죠. <laughs> 아까보다 좀 더 올랐죠. 준비했을 때보다 오른 건데, 자, 근데 위치가 저 되게 괜찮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유가 큰 흐름으로 보았을 때 위에 저항들이 조금씩 조금씩 밀집해 있는 거 보여지곤 있는데요. 야, 이거 일봉상에 양봉 하나만 더 나와주면 다 뚫고 올라가겠는데라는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그러면 쌍바닥 이후에 추세 전환까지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고점 부근에 이렇게 보이시죠? 윗꼬리를 이렇게 쫙 한번 달고 내려갔단 말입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물린 사람들을 일부 소화했다라고까지 해석을 해볼 수가 있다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연결해보면 위로 올라갔을 때 이전보다는 작은 힘으로 조금 더 올릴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추측을 해보면서 이 중간에 비어있는, 예, 거래량이 비어있는 이런 공간을 한번 노려보자, 이런 전략을 짜는 것이 가능하다 정도로 이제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그럼 최선의 그림은 이 위에서 계속 횡보해주는 것이 될 것 같고, 차선은 이 박스 하단 아래 떨어지더라도 왔다 갔다 해주는 게 되겠죠. 최악은 떨어져 갖고 회복 못 해주는 거.
요렇게 세 가지 그림을 그리면서 이 앤씨앤 전략 짜시면 미래 성장 동력이랑 같이 엮어서 보았을 때 저는 괜찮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자, 리메드죠. 리메드. 리메드라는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메드 같은 경우에 오, 빠졌어요. 그쵸? 최근에 조금 오르나 싶더니 빠졌어요. 그런데 아래쪽에서 꽤나 오랜 시간을 거의 반년이에요. 반년. 반년 정도를 횡보를 해주면서 자리는 다 돌렸거든요. 저항 라인들이 위쪽으로 차근차근 돌아가는 것들이 보여지고 있어요. 그리고 그러한 부분이 오히려 지지로 바뀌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 지금이라는 것이죠. 큰 흐름상으로 더 이제 자세하게 보자면 보이시나요? 저항들이 다 지지로 바뀌어 있어요. 일봉만 보더라도 이렇게 오랫동안 횡보를 하면은 지금 뭐 주봉이나 월봉 같은 현상들이 많이 일어나고는 하는데 상당히 좋은 이평선의 그림이다 정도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그러면 자, 그렇다라고 했을 때 연결해서 보면 현재 위치에서 지지라인 바로 위잖아요. 횡보만 해주더라도 상당히 좋은 그림이다라고 보고요. 만약에, 예, 만약에 이 아래로 빠지는 상황이 온다면 아, 이때는 시간이 좀 많이 걸릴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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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시죠? 지지라인. 그 다음번 안전장치가 있기 때문에 요 두 번째 지지라인 위에서 횡보를 하는 걸 차선의 그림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최악은 모든 걸 뚫고 못 올라와 주는 거겠죠. 자, 이렇게 세 가지 생각을 하시면서 큰 흐름상 지금 올라와 오고 있는 리메드 보자 말씀드리며 이 관심 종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실전투자연구원의 주식캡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